느낌상 아까 우리 첫 번째 고기 잡으신 분하고 사이즈가 비슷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타이 컬러는 어떤가요?
색깔을 까먹었어요. 올려볼게요.
<laughs>
<laughs> 지금 흥분해가지고. <laughs>
자,
흥분하니까 타이 색깔도 까먹네요. 아, 나 진짜. 어이구. 아, 여기 데크 넓으니까 좋네. <laughs> 나이스! 오늘 참돔이다.
두 사람 다 동시 입질. 자, 우리 조은우 MC도 방금 입질 받았어요.
빠졌어?
빠졌어?
아니다.
참돔.
이야.
사이즈 작은데, 그래도? 작다.
유, 축하합니다.
아, 이 예민한 것들.
자,
과연 뭘까요?
우리 은우 씨도.
나도 보지요.
자, 오늘 루키나2 신조선입니다.
이럴 줄 알았어요.
백조기?
지렁이가
아,
백조기를 해냈어요.
뭐야? <laughs> 백쪽이잖아.
백조기입니다. 아, 그래도 많이 커졌어요. 한 달 전에 비해서. 오유, 이뻐요, 이뻐.
자, 보구치.
네.
우리 은우 씨는 보구치. 자, 참돔이 나오기 시작해요. 계속.
자, 네.
자, 잠깐만 카메라 좀 세팅할게요. 제가 사진부터 먼저 한번 찍어볼까? 자,
자, 이렇게 바닥에, 네.
고.
이렇게 바닥에서 통통통 튀기다 보면 나오는 참돔입니다. 계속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선상낚시 엑스파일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좋다 참돔. Oh yeah.
오케이. 자, 예. 줄무늬 없네? 얘는?
곧 생길 거예요. <laughs>
자, 여기에서 이렇게 먹었어요. 예. 예.
됐어요?
<laughs>
아, 될 수 있어.
나이스!
또
저도 아닙니다.
아, 예.
참돔 아니에요?
참돔이 아니네요.
네, 참돔 아니면 이제 카메라 안 갑니다. <laughs>
<laughs> 아, 그 바닥 퉁퉁퉁 그거 그대로 따라했더니 뭐라도 올라옵니다.
잠깐만. 자, 이렇게 에어 공기를 빼줍니다. 네, 오케이. 아우, 낚시무스님 <laughs> 반갑습니다. 예.
아, 바닥 퉁퉁퉁 괜히 따라했습니다.
아이고, 뭐야? <laughs> 양태, 장태.
<laughs> 네, 바닥 퉁퉁퉁 저기 장유민 MC가 바닥 퉁퉁 하길래 따라했더니 역시나 바닥고기가 나옵니다. <laughs> 참돔을 잡고 싶다.
그 타이를 그거 써서 그래요. 저 파도에 되게 큰 거거든요.
아, 예.
자, 루키나2 신조선. 예, 오늘 조업 출조예요. 예. 그죠? 우리 조업 출조. 자, 참돔 타이라바랑, 예, 갑오징어. 모든 게 새거네 입에는 지금. 심지어 자, air extractor. 예, 요거 30cm짜리네. 요저리 거. 예. 요것도 새거. 오늘 개봉. 아이고, 낚시무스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무스형, 무스형,
예, 라이브 했더니 낚시무스님이 효민아 하네. <laughs>
무스형 보고 싶어. 우리 무니 가자. <laughs>
자, 낚시무스님 문의 갑시다. 자, 이게 배가 아침에 비가 내린 줄 알았더니 이게 지금, 예, 이게 새 거여서, 예.
오늘 통통통 튀긴다.
자, 어우, 이게 손실 뭐 그냥 좋죠. 최첨단입니다. 라이브 루키나2, 예, 잠깐 루키나, 예, 라이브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지금 방송 중이에요? 아,
루키나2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루키나 1호 선장이었다가 지금 요거 2호 올라오면서 2호 선장으로 한 양준영 캡틴입니다. 저희 루키나 인천 연안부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멋쟁이 선장님. <laughs> 자, 뭐 루키나 1하고 거의 뭐 시스템이 지금 슬러시만 없고, 예, 요렇게 중간중간에 요게 다 세팅이 돼 있어요. 예, 뒤에도 돼 있고, 뭐 여기 어닝 시스템은 뭐 기본이고 잘 만들어 놨네. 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 배는. 여기는 안 켜놨네요. 예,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자, 어제도 뭐 참돔 한 13마리, 예, 나왔다고 하는데 갑오징어 조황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오후에. 실시간으로 지금 이제 조류가 좀 흘러서, 예, 지금 100g으로 바꿨어요. 아까 89g, 예, 쓰다가 채비가 좀 날리는 바람에 100g으로 바꾸자마자 입질이 다시 찾아들기 시작합니다. 또 왔어요. 우리 효미씨.
에이, 이건 백조기가.
야, 라이브에서 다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히트.
백조기. 이건 백조기입니다.
백조기?
네, 백조기 아니면 양태 아니면 놀래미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많이 털진 않은데 놀래미 나오면 놀랬쥬? <laughs> 자, 뭐 여튼 입질이 계속 양태, 양태.
양태.
아, 이거 최악인데 양태가.
하나 막 땡기면 탁 던졌어 이거.
예. 뭐
이런 걸 가지고 딱 한마디 합니다. 양아치니? <laughs> 그걸 먹어. 아, 나 진짜. 지렁이도 아꼈는데. 아니야, 아니야, 얼음. 얼음. 그렇지. 야. 나 저번에 니 이러다 바늘 한번 꼈다.
손 조심해야지.
네, 손 조심해야죠.
얘가 제일 인기 없는 것 같아. 얘는 진짜
네, 얘가 제일 인기 없어요.
조심. 자, 방생 잘가.
가. 소세가 쳐.
아, 화질 괜찮습니까? 이게 지금 노트 20 울트라, 예. 라이브 처음 한번 해보는데 이 초광각으로 나오네요. 이게 또 라이브로 하면 이게 화질이 좀 상쇄가 되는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 자, 지금 시간 여기 인천 실시간으로 현재 상황 좀, 아, 광각으로 나옵니까? <laughs> 예, 이게 초광각으로 지금 세팅이 되는데 화각이 좀 넓어서 좋습니다. 예, 확실히 전작, 예, 스마트폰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자, 라이브 방송 정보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본방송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멸치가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
멸치 많아요? 예, 바닥에 지금 멸치 오근이 많대요. 예. 자, 라이브 시청 감사합니다. 여기서 끊을게요. 예, 고맙습니다.